안녕하세요. 더벙커클럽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타리아 투어러 9인승의 내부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회전 시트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투어러 시트 배열은 라운지와 다르게 333 구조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세미 차박용으로 사용하실 계획이라 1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회전 시트 시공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1열 회전 시공이 완료된 모습인데요. 회전 레버는 시트 아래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먼저 조수석 2인 시트부터 살짝 회전을 시켜줍니다. 운전석 시트를 회전하기 위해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인데요. 천천히 공간을 만들면서 운전석 회전을 진행해줍니다. 운전석 시트를 회전시켜 주었다면 조수석 시트도 함께 돌려주시면 끝! 트렁크 방향으로 완전히 전환된 모습입니다. 뒷좌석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기능으로 사용하기 좋은 구조죠. 또 중앙 시트를 폴딩해 주시면 또 다른 포지션이 제공되는데요. 바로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입니다. 1열과 3열을 사이에 간단히 테이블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죠. 다음은 3열 180도 reclining 기능입니다. 180도 reclining 각도 조절로 편하게 휴식도 하시고 차박을 하시는 경우 시트를 폴딩하시거나 180도 reclining 하신 다음 차박 매트로 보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시공으로 트렁크 경광 식빵등입니다. 여행지에 가셔서 감성적인 조명을 연출해줄 식빵등인데요. 여행지나 캠핑하시는 경우 어두운 야간에는 밝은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고 경광 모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도로 운행 중 급한 비상 상황이 생기는 경우에는 경광등 기능으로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이외에도 트렁크 공간보다는 승객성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경우에 3열 레일 개조 작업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깔끔한 실내 바닥 관리를 위한 바닥 시공도 많이 하시는 시공이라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차박, 카캠핑이 인기가 많다 보니 각자 취향에 맞는 제품이나 시공을 찾으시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충분한 상담으로 가성비 좋은 시공 작업으로 알맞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더벙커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